아, 오늘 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장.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 말씀입니다.
어, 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인데요. 여러 부분들이 이렇게 본문들이 쭉 나옵니다. 여러 내용들이 나오는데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요. 오늘 십삼 장의 시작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어, 하나님 나라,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이 이제 심판, 어, 어, 마지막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경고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을 보시면 당시에 발생했던 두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뭐냐면 이제 아, 이 갈릴리 사람들의 이 피를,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흘렸다, 뭐 이렇게 요거를 이제 제물을 섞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아, 이 갈릴리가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 사람들을 성전에서 학살한 사건을 말하고 있어요. 당시에 그런 일이 있었는 사건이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실로암 망대가 실로암 망대가 무너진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사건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회개해야 된다, 이제 그 말을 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한편 이것은 이 에이디 칠십 년에 있을 예루살렘 함락에 대한 미리 경고를 말씀하시면서 회개하라고 말씀하시는 것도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암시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러나 이것이 어찌 보면 유대인들에게 하는 회개를 선포하시는 것 같지만 이 말씀을 들려주는 우리에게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이 예수님의 말씀은 보편적인 말씀이라고 볼 수 있어요. 모든 인간에게 적용되는 건데요. 바로 누구든지 회개하지 않으면 최후의 심판 때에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보면 무화과 나무 잎이 나오잖아요. 열매 맺지 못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회개를 촉구하시는 건데요. 비유를, 이 비유를 보면 포도, 포도원 주인은 포도나무가, 포도, 무화과 나무가 자신의 기대에 어긋나게 열매를 맺지 못하니까 찍어버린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촉구하는 것입니다. 기회를 또 주시죠. 뒤에 보시면 팔 절에 보면 어, 이 포도원 지기가 좀 더 기회를 주시죠. 예수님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기회를 주시죠. 회개를 촉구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이 하나님의 심판이 올 것인데 너희들이 회개해야 된다. 어, 잘 서 있어야 된다. 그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안식일, 안식일에 대한 논쟁이 나오죠. 이것도 이 병든 자를 고치시는 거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두 비유가 나오죠. 겨자씨와 누룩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요. 이 비유가 공통적으로 두 가, 이 두 가지 공통적인 것이 무엇이냐면, 이 하나님의 나라는 작아 보이지만 내적이든 외적이든요, 작아 보이지만 복음으로 통하여 크게 자라난다. 결국은 작지만 커진다. 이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 이하로도 이 좁은 문에 대한 얘기 나오죠. 좁은 길에 대한 이야기 나옵니다.
이 구원에 대한 길, 구원의 길이 어떤 길이냐? 좁은 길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고요. 삼십일 절 이하를 보시면 헤로드 왕을 이제 공개적으로 비판을 합니다. 이 내용을 통해서도 어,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또 탄식하시고 멸망을 예언하시는 것. 오늘 내용이 여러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들로 진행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본문에 대해서 오늘 이제 매일 말씀 기도 해설을 보시면서 더 유익을 누리시길 축복하고요. 오늘 말씀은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을 두 가지 정도 붙들고 좀 기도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십사 절을 보시면요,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라고 말씀하세요. 왜 이렇게 말씀하시냐? 이십삼 절에 어떤 이가 구원을 받, 얻, 얻는, 어, 받는 자가 적으니까? 라고 질문했기 때문이에요. 음, 구원받는 자가 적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힘써라 라고 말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기서의 좁은 문은요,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그 과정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거예요. 어, 천국 가는 과정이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힘쓰라라고 말하죠. 힘쓰라. 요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요, 이 고대 운동선수들이요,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죽도록 힘을, 힘을 다해 싸우는 것을 말한다는 거예요. 힘쓰라는 건 그냥 힘쓰는 게 아니라 운동 경기에서 이기기 위해서 온갖 힘을 쓰는 선수들을 어, 표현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다해서, 모든 노력을 다해서 힘써야 된다, 싸워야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즉 여러분, 천국은 그것을 얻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는 사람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예요. 출애굽기를 보시면 처음 모세에게, 모세를 따라 애굽에 나온 사람들이 있지요. 일 세대입니다. 그 사람들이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남자가 뭐 어, 이렇게 많지만 대략 총합하면 노인, 어르신들, 또 이렇게 아이들, 뭐 여자들 합하면 한 이백만 명 정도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지요. 어, 모두가 일 세대 모두가 가나안 땅을 밟은 것은 아니었어요. 출애굽기 일 세대 중에서 가나안 땅을 밟은 사람은 오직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순종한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여러분 앞서서 우리가 기도했지만 천국으로 예표를 많이 합니다. 천국으로요. 생각해보면 천국에 들어가기는 매우 어려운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모든 사람들을 얼마든지 수용할 수 있을 만큼 넓고 큰 곳입니다. 하지만 그리로 들어가는 문은 오늘 예수님 말씀에 따르면 좁다라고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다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그 길이 너무 좁다라는 거예요.
뭐겠습니까? 원한다고 해서 누구나 천국 들어갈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우리가 아시죠? 여러 무수한 핍박과 방해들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일들을 믿음으로 통과한 세대가 있었고요. 또 그 앞에서 이제 모압 여인들의 유혹이 있었죠. 음란한 유혹이 있었죠. 그런 유혹도 넘어갔을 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 가는 길이 그냥 땡 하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가 죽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여러 일들이 있겠죠. 여러 시험과 그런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들을 믿음으로 통과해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그런 수많은 사단의 유혹 가운데서도 물리쳐야 될 거예요. 이렇게 복음으로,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는 사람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것처럼요. 믿음으로요, 순종함으로요. 우리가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천국 지금 바로 가지 않잖아요. 물론 천국을 누리지만요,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그냥 땡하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런 과정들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요 부분에서 잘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교회에만 출석하면 자동적으로 천국 들어갈 수 있느냐? 이겁니다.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였잖아요. 그는 예수님의 교훈받으며 예수님의 무리에 속해 있었지만은 결국 지옥에 갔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에 보면 바울은 데마라는 사람 이렇게 표현합니다. 처음에는 열심으로 복음사역에 헌신했지만 핍박에 두려워서 믿음을 저려, 저버렸다, 멸망의 길로 가버리고 말았다라고 데마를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뭘 말할까요? 사탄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에 완주하지 못하도록 방해한다라는 거예요. 배교하도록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좁은 길을 가기 힘쓰라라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 좁은 길로 가지 아니하면, 이 우리 가운데 복음으로 싸워내고 믿음으로 순종하면서 나아가지 아니하면 마지막 주님 앞에 섰을 때에 천국에서 우리가 발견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경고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저도 그렇습니다, 명심해야 돼요. 천국은 말씀에 나오죠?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 힘써라. 힘써라.
천국은 복음과 믿음을 위해 전심을 다해서 죄와 싸우고 정말 믿음으로 순종하고 싸우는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저도 그렇고요, 정말 주님 앞에서 하루하루 복음으로 살아내며 정말 천국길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보시면요, 이 천국에서 쫓겨난 자와 주님과의 대화가 나와요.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이요. 이십육 절을 보시면요, 천국에서 쫓겨난 자들이 다음과 같이 말해요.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라고 말해요. 이들은 분명히 주님과 교제를 한 것처럼 보이죠. 교제했습니다. 주님의 말씀도 들었어요. 주님 역시 그들을 모를 리가 없으시지요. 그런데도 주님은 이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나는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라고 말씀하세요. 따라서 주님께서 모르신다라고 말한 자들이 천국에서 제외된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것입니까? 이것도 우리가 봐야 됩니다. 경고의 메시지로 봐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단지 형식적으로 교회 나오고 신앙생활해도 자동적으로 구원받는 것으로 생각한다라는 겁니다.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어? 뿐만 아니라 이 어떤 이들은 굉장히 열, 열정과 능력으로 사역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 알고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의 영광과 나의 이익과 나의 칭찬을 받기 위해서 한다라는 거예요. 주님은 바로 이러한 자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행악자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너희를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신앙생활하고 편하게 신앙생활하려고 하고 나의 영광과 나의 칭찬을 받기 위해서, 칭찬 못 받으면 그것 때문에 시험 들고 나의 영광을 위해서 막 열심을 내는 것, 이런 이들을 향해서 내가 너 모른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이 무거운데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에게 많이 해당이 될 거예요. 우리가 주님을 따르기로 작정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 믿고 천국 가는 길 걷겠다고 우리가 헌신하고 결단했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적당히 신앙생활하거나 편하게 신앙생활하거나 나의 영광을, 나의 칭찬을 위해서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너 모른다라고 하신다라는 거예요.
철저하게 우리의 모습 돌아보면서 주님만을 쫓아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단지 우리가 말씀만 듣고 아 그렇구나라고 끝나는 삶이 아니라 그 말씀을 내 가슴 마음에 담고요, 심령에 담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전심으로 주를 향해 살아가는 사람이야말로 주님이 그를 아신다 한다라는 거예요. 반대로요. 왜냐하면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 무겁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어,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 되게 축복합니다. 편하게 신앙생활하는 것, 그냥 예배당 와서 예배드리고 가는 정도, 내가 편하게 신앙생활하고 적당하게 신앙생활하고 무엇을 구하기만 하고 하나님에 대한 헌신은 없고 하더라도 그것이 나의 영광과 나의 자랑이 된다고 한다면 그거 문제 있는 거고, 오늘 말씀에 따르면 오히려 마귀에게 넘어가서 천국이 아니라 지옥길로 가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의 경고가 저와 여러분에게 가슴에 정말 치는 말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정말 내 신앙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요, 주 앞에 바로 세우고요, 저 표대를 향해서, 복음의 표대를 향해서 정말로 신실하게 정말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담고 정말 전심으로 주를 향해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한 가지 말씀 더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삼십삼 절에 보시면요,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삼십삼 절에 예수님께서요. 헤롯에 대한 이야기죠. 그러나 이건 모든 선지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자신을 말하는 겁니다. 자신이 헤롯의 영, 헤롯의 영지에서는 죽지 않고 예루살렘에서 죽게 될 것을 예언하신 것입니다. 즉 메시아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 뭡니까? 자신의 주, 운명을 미리 아셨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당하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다. 나의 마지막은 내가 안다. 응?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헤롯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바리새인이 얘기하니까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니다. 어, 나는 지금 때가 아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섭리와 예정하심을 통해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의 죽음에 이미 결정되어 있는 자신을 아셨기 때문에 헤롯이 나를 어찌할 수 없다라고 담대하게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으셨기 때문에 담대함과 자신감을 가지실 수 있었던 겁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를 믿는 자는요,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어요. 바울도 마지막 사도행전 이십칠 장 후반부를 보시면요, 이제 로마로 압송되어 갑니다. 그 가운데 그 바다에서, 지중해에서 뭘 만납니까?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요. 다 죽는다 했을 때 바울은 아니라고 했잖아요. 자신의 하나님이 한 계획을 알았으니까요. 나 지금 안 죽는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또 우리를, 우리에게 마음을 이게 물어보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떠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조금만 반대만 있어도 당황하고 위, 약간의 위기만 오고 힘듦이 오면은 의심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어쩔 줄 몰라 하는 게 우리의 모습일 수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사명을 맡기신 당신의 백성들 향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여호수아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하지 마라, 내가 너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라고 약속하셨어요. 어디를 가든지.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에 내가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불 가운데 행할지라도 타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 저와 여러분은 이와 같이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거예요. 어디를 가든지 너와 함께한다. 물 가운데 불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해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 약속을 붙잡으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마음이 달라질 거예요. 우리의 삶의 태도가 바뀔 것입니다. 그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오더라도 두려워하거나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만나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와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 나오시지, 말씀에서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 천국 가는 그날까지 약속하셨습니다. 그 어떤 위험이 닥친다 해도 눈동자같이 지키실 거예요. 보호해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굳게 믿으면서 우리가 어떤 상황과 어떤 환경이 우리에게 닥쳐올지라도 흔들리지 말고 담대하게 나아감으로 저 천국까지 완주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이십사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여러분, 예수님 말씀하세요. 적당히 신앙생활하는 것, 편하게 신앙생활하는 것, 내 위주로 신앙생활하는 것, 그리고 내가 열심을 내더라도 그 열심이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나의 만족, 나의 영광을 위해 하고 있다고 한다면 천국에서 먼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천국에 완주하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마귀의 속임에 넘어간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천국은 힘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천국은 죄와 마귀, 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현실 속에 살아가면서 방해가 되는 이 마귀와 죄와의 치열한 영적 싸움에 살아내는 사람, 그 치열한 싸움을 하면서 결국은 믿음으로 살아내는 사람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다시 돌아보면서 우리의 영혼을 깨우고 우리의 믿음을 다시 깨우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러지 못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의 경고라 여기고 다시 돌이키기 원해요. 정말로 이제 주님을 위해 살고 복음을 위해 다시금 뛰어갈 수 있는 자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에요, 주님, 내가 천국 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천국에 들어가기 힘쓰는 삶, 마귀와 죄와의 영적인 싸움 가운데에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승리하고 결국은 믿음에 완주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시간 주여 한번 부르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내가 내 심령과 내 마음을 돌이키며 다시금 주의 복음 앞에 달려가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힘쓰라. 천국에 들어가기 힘쓰라. 좁은 길로 들어가기 힘쓰라. 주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어떤 삶으로 있습니까? 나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입니까? 적당히 하고 나의 위주로 신앙생활하지 않습니까? 내가 편하기 위해 신앙생활하지 않습니까? 나의 영광을 위해, 나의 자랑을 위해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여, 다 깨뜨리고 다 회개하고 일어나 이 하나의 영적인 전쟁을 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하며 믿음으로 살아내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 일어나 주의 복음을 향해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편한 신앙생활, 내 위주의 신앙생활을 내려놓고 예수를 따라가는 신앙생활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결국은 저 천국에 완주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은혜를 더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이 시간 이어서 한 번 더 우리 이 말씀 붙들고 이 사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의 영적인 전쟁, 마귀와 죄와의 전쟁은요, 피할 수가 없습니다. 마귀는 죄를 통해 역사하는 결국은 우리의 믿음을 떨어뜨리는 것이고요, 아주 없어버리는 것이고요, 결국은 우리가 믿음이 없어지며 배교하는 데까지 원하는 것이 마귀의 계략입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실 때요, 우리가 한 번 더 기도하실 때에 마귀의 이런 역사, 하나님이 영적인 전쟁 다른 무엇도 아니라 나의 믿음을 떨어뜨리려 하는 이 마귀와 죄와의 싸움 가운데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삶을 떨어뜨리는 마귀 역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우리 시간 이어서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이 삶 안에 영적인 전쟁을 하는 이 싸움 안에서 승리하며 나가기 원합니다. 마귀는 죄를 통하여 우리의 역사하며 우리의 믿음을 떨어뜨리고 바닥으로 가게 하며 믿음이 없게 만들고 결국 배교하며 예수를 믿지 못하는 그 상황까지 만들 것입니다. 가룟 유다가 그랬습니다. 데마가 그랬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그런 삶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믿음에 완주하며 믿음의 선한 싸움에 승리하며 이 믿음의 길에 마귀와의 영적인 싸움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 안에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로 승리할지어다. 주의 은혜로 이 믿음의 길에 승리가 있을지어다. 주의 충만한 은혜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삼십삼 절 말씀 붙들고 기도하시고 계속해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온라인 예배하시는 분들도 계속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우리가 내 신앙을 마지막으로 돌아보고 싶습니다. 내 신앙이 어떤 환경과 상황 앞에 요동하고 흔들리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있다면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요동하지 않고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기도하실 때요, 예수님께서는요, 헤롯이 그렇게 나를 죽이려고 했더라도 예수님은 아셨어요. 지금 내가 안 죽는 걸 아셨어요. 예수님은 완수하시고 가실 길을 아셨습니다.
그 마지막을 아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나를 돌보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담대하게 헤롯에게도 말할 수 있었고요, 바리새인한테도 그렇게 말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 믿음이 우리의 믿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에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 우리를 돌보세요. 우리를 보호하세요. 생명싸개로 우리를 보호하세요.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 주님, 내가 주님의 그 보호하심을 의지하며 이 땅을 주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주님 만나는 저 천국 그날까지 완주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며 주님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여 한 번으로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주여.